안경을 쓰게 되면 계속해서 시력이 떨어진 거 아니야? 네, 안녕하세요. 안경사 이교입니다. 자, 오늘은 안경 상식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게요. 자, 제가 안경사 생활을 하면서 많이 들어봤던 질문이기도 하고요. 여러분들도 충분히 궁금해 하실 만한 질문일 거예요. 자, 그 질문은, 선생님, 안경을 쓰기 시작하면은 시력이 계속해서 나빠지는 거 아닌가요? 오히려 안경을 안 쓰는 게 시력에 도움이 되지 않나요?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데요. 정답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시기에 따라 틀리겠지만은 보통 이제 초등학교 때 시력이 나빠서 안경을 쓰기 시작하면은 계속해서 떨어집니다. 안과라든지 안경원에 가시면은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6개월마다 정기적으로 검사를 받으시고 안경 렌즈를 교체해 주세요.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, 그 이유는요, 우리가 성장을 하면은 몸뿐만 아니라 눈도 커요. 자, 근시가 생기게 되면은 그 멀리가 잘 안 보이는 거죠. 성장하게 되면 눈도 큽니다. 그러면서 이 각막에서 망막이 가는 이게 빛이 도달의 거리가 더 멀어지기 때문에 이제 근시가 자연스럽게 이제 진행이 되는 거예요. 이걸 이제 진행성 근시라고 하는데, 이 진행성 근시 같은 경우는 보통 뭐 개인 차이는 있으시겠지만 20세에서 25세 정도 되면은 시력이 이제 안 떨어져요. 그 말은 이제 성장이 멈췄다는 얘기거든요. 보통 그 정도 되면은 이제 시력이 나빠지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안경은요, 안 보이는 눈을 보이게 해주는 이 교정 도구일 뿐이에요. 뭐 안경을 쓴다고 해서 눈이 더 나빠지거나 안경을 벗는다고 해서 눈이 좋아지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. 자, 오늘은 요거를 소개해 드렸고요. 다음 시간에도 또 다른 안경 상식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.